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예,
예, 밥을 먹고 나니까 나른하고 졸음이 오기도 하고 그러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 생리적인 현상 같기도 하고요.
예, <laughs> 예,
뭐 이럴 때는 이렇게 날이 덥고 그런 날은 좀 쉬어가는 것도 건강을 위해서는 또 어떠한 음, 어, 활력소를 불어넣기 위해서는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좀 해봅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해보는데 에, 아무튼 지금 뭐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지만은 밖에는 뭐 스님 찾는 손님들이 대기를 하고 있어서 한편으로는 좀 어, 마음이 급하네요.
예. <laughs> 아이, 괜찮습니다.
어, 괜찮습니까?
<laughs> 예, 예.
예, 예. 그럼 밖에 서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죠?
아이, 뭐 그냥 그, 또, 이게 또 이름 짓는 것도 오래 걸려요. 예, 예, 오래 걸려서 어차피 많이 기다려야 돼요.
아, 저, 예. 아, 예. 그러니까 또 뭐 서두른다고 될 일은 아니고요. 예.
예, 맞아요. 그 이게 이름도 짓는 방식이 이제 복잡한 방식이 있고 이제 여러 가지를 창안을 했거든요.
네. 음,
예, 그 레벨에 따라서 이제 조금 편한 방식이고 이제 또 고 레벨에 따르면 짓기 힘든 방식이 있고.
음, 예.
그런데 요즘 그 호를 짓는 게 호를 짓는 게 이제 제가 자꾸 방식을 새롭게 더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하는 바람에 호를 받는 게 힘, 힘들어요.
아하. 네.
이제 주문을 받는 게.
아, 아,
왜 힘드냐면은 옛날에는 사람은 적게 알수록 편합니다.
음,
많이 알수록 복잡해요.
음, 뭐,
부품이 세 개 있을 때는 편하고 네 개 있을 때는 편한데 삼만 개 있으면 어떻나요?
아유, 그거 뭐 복잡하겠죠.
그죠?
예.
그거 다 끼 맞추려다 보면 이제, 이제 골머리가 이제 <laughs> 쓰는 거예요.
음, 음,
그러면은 언어가 글자가 좀 많으면은 그 또 이렇게 해가지고 다 찾아가지만은 이게 글자가 겨우 장명자가 겨우 팔천 자, 구천 자밖에 안 되니까 한문으로 한글은 겨우 열다섯, 자음이 열다섯 개밖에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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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근데 요거 가지고 이, 그 복잡한 걸 자꾸 만들다 보니까 새로 창시를 한 거예요.
음, 네, 네, 네,
하다 보니까 그 이 재료가 없는 거예요.
음,
그래서 호 하나 지으려면은 그 할 수 없이 저 명용 한자는 안, 안 따라가고 오만 자 한문 오만 자를 따라갔는데도 한 글자 나오기 힘들어요.
네, 예,
오만 자 중에 한두 글자를
음. 그러니까 이름을 창명하는데 그냥 쉽게 되는 게 아니네요.
그런데도 완벽하게 안 나오는데 완벽하게 나오면 기분이 엄청 이렇게 기분이 업이 되는데 그 오만 자 속에도 완벽하게 여기 만족 여기 만족 저기 만족 거기 만족 삼만 팔천 가지 뭐, 뭐 삼만 팔천 가지 맞추면서 하다 보면 오만 가지 오만 가지가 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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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만 가지 다 맞추려면 그 부족하지 않은 게 있어요.
네,
그런데도 할 수 줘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
음,
그때는 노력 다 했는데도 글자가 없는 거예요.
네,
뭐 그런 그런 심정이 있는데 어떻게 운 좋은 사람은 탁탁탁탁 맞아 들어가면은 기분이 막 엄청 좋아요.
네, 네, 네,
근데 만약에 그게 맞추다 안 맞춰지면은 그냥 좀 체념하고 저, 저 산에 기도하러 가야 돼.
아, 그러면은 또 새로운 어떠한 그 이름이 떠오르나요?
감사를 해서.
기도하다 보면?
어, 그 다른 방식을 찾아내기도 하고 영상에서 내, 내에서 그, 그게 안 되니까 이 현재 만드는 방식으로 안 되니까 저, 그, 그, 어, 약간 그 어차피 그런 걸로 통해서 이 자방식을 만들었잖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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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를 하게 되면은 또 뭔가 그, 아, 그러니까 스님은 어떠한 그러한 고정적인 어떠한 에, 수리 해설이라든가 주역에서만이 아니라 기도를 통해서 뭔가 더 통달한 상태에서 저기 위에 어, 거룩하신 분이 뭔가 이렇게 내려주시는 어떤 그러한 그, 어, 미묘한 법이 있는 것 같아요.
그, 그 예, 예. 이, 이, 그 기독교인은 하나님이 내려주셨다 할 거고, 저는 그냥 뭐 이렇게 기도해서 그래 할 거고, 또 또, 또 신들린 분들은 우리, 우리 뭐 조상 할아버지가 해줬다 하실 거고, 그, 그 종교라는 게 붙이는 방식에 따라 좀 틀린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아, 그러니까 미묘한 법을, 음, 네, 네, 네,
결과는 같지만은 붙이는 방식에 따라 이게, 그리고 종교도 보면은 이제 아, 오래 가고 좋으려면은 종교명이라든가 종교의 상호명이라 이런 뭐 또 개인 그 성인명이라든가 이름을 좀 지어야 돼요.
음, 음, 예,
근데 이름을 잘못 짓는 경우를 보통 이게 단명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천주교를 조금 조언을 해준다면은 오래 산 분들을 가지고 성인으로 출세하고 그분들이 가지고 성인으로 출세하셔가지고 하시면 되려면 좀 큰 도움이 될 거라.
음, 네, 음,
단명하신 분들은 그걸 세례명으로 안 주는 게 좋겠다는 게 제가 성명학자로서 예, 조언을 해주고 싶어요.
음, 아하.
왜냐면은 우리가 이렇게 그 잘못된 죽음을 그 잘못된 죽음이라기보다도 좀 어떻게 보수당했다 해야 되나 뭐 약간 옛날에 그 뭐 잘못된 못했다 해야 되나 어떻게 되죠?
뭐 잘못된 건 잘못된 거죠. 뭐 그 시절에 뭐 어떤 걸 어겼다든가 해서 위반을 해서, 예,
어, 그, 그렇게 말, 그, 어, 음, 어, 그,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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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나라, 그 당시 법에 위반했지만 현재 종교법에는 그 위반은 아니죠, 그죠?
음, 음.
그러니까 그 당시 나라의 법은 그랬을 수.
뭐 역사라는 거는 후대에 또 다시 평가하기도 하는데 뭐 오늘의 평가한 문제가 그 시절에 그대로 적용될 수는 없는 거잖아요.
어, 어, 예, 예. 음, 예.
그냥 평가만 할 뿐이지.
예, 예.
예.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억울할 수 있고, 옛날 법에는 이제 잘못된, 거- 잘못된 거고, 이런 거죠, 이제.
음, 네,
예, 지금 세상에 자유롭게 내가 뭘 무슨 상황이 이래 되지만, 그때는 이제 이거 외에는 하지 마라, 이렇게 해서 그렇게 돼 있어.
음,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수명이 짧아지고 이런데, 그런 거는 좀, 좀, 그런 분들의 이름을 제가 풀어보면 공통적으로 딱 단명이라 나와요, 이게.
음. 음. 근데 기독교에서는 그 세례명을 그 당시에 어떠한 그러한 예수를 중심으로 한 그러한 제자들의 이름을 전부 다 붙여주는 거 아닌가요?
그거 잘 지어줬어요. 열두 제자 이름.
아,
그 외에 다른 분들은 뭐 자료에 없어서 그런데 왜냐면 어, 야곱이라는 이름이 우리말로 하면 이거든.
어,
그 야, 야 사기꾼, 이게 야곱이에요.
음,
그러면은 그 야곱의 이름을 그 예수님이 야 무슨 이름을 사기꾼이라고 부르는 게 어딨노? 어?
음,
그 쓰지 마. 좋은 이름을 써야 돼. 뭐라고? 하나님이 우주의 신 하나님이 함께하는 니는 왕자야. 훌륭한 사람이야. 사기꾼이 아닌 하나님이 함께하는 왕자, 이런 이름을 써. 그게 하나님이 함께하는 왕자라는 이름이 이스라엘이.
음,
니는 이 오늘부터 이스라엘 하나님 함께하는 왕, 왕자야.
음,
이스라엘 써. 그래서 그 이스라엘 이름이 지금은 나라 이름. 이렇게 좋은 이름이 됐잖아요.
음. 원래 이스라엘이라는 게 사람, 아, 야곱의 이름이다.
야곱의 이름이. 예, 원래 야곱이란 말은 사기꾼 놈. 어떤 사람들이 그 옛날에는 이름을 잘 못 받았잖아요. 이천 년 전이에요.
음,
잘못 받았으니까 사람들이 자꾸 사기를 치니까 야, 이 사기꾼 놈 이렇게 얘 이름 무조건 사기꾼이야. 저 사기꾼 간다, 사기꾼 간다 이랬는데 그걸 왕, 왕으로, 왕자로 해놨는 뭐 어떤 놈. 앞으로 얘, 얘 이름 왕자로 불러. 뭐 이래가지고 그런 식으로 그 당시에 사람들이 이름을 제대로 지을 줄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 많잖아요.
음, 네,
그런 학문 자체도 없었고. 그래서 예수님이 다 내가 보기에는 내 같은 사람, 야 이름을 이렇게 더럽게 사기꾼이 뭐노, 왕자라 지어, 어?
어,
너는 왕자야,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음.
그래가지고 앞으로 앞으로 모든 사람이 얘 보고 왕자라 해라. 이렇게 좋은 말을 쓰면은 사람이 어떤가요?
어, 좋은 말을 쓰면 좋은 기운이 들어오겠죠?
기분이. 사기꾼 나쁜 말을 쓰면 기분이 어떤가요?
어, 좋지 않겠죠.
부르는 사람도 안 좋은 거예요.
예,
그래서 예수님은 그 세례명이라 하지만 세례명이 아니어서 계명을 시켜준 거예요.
음, 음,
앞으로 니는 내가 해준 말은 세례명인데 세례명이 바로 네 이름이야.
음,
그래서 예수님이 바로 계명의 창시자예요. 이거 쓰지 말고 이거 쓰라 한 사람은 인류 역사상 최초였어.
그렇구나. 아하,
그래서 그 저도 이게 새로운 이름을 이렇게 새로 창시를 하잖아요. 이렇게 불러라 저렇게 불러라 하잖아. 이거 쓰지 말고 저렇게 쓰라 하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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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수님도 그 당시에 그렇게 한 거예요.
음,
왜? 이름은 네 죽을 때까지 살아남아요.
네, 네, 네,
아닌가요? 처음 것이 아니고 니는 고귀한 존재야. 왕자야.
네, 네.
이렇게 해나는 사람은 니는 정말 고귀한 일을 하는 사람이야. 이렇게 하고 야, 이 사기꾼 새끼야. 어떤 차이가 있나요?
음, 어, 차가, 차이가 크죠?
똑같은 요건데. 너는 고귀한 왕자야. 이렇게 하면 이게 사람들도 얘 보고 좀 고귀한 물건인가.
음, 음, 음.
근데 사기꾼 뭐라고 이렇게 하면은 우리 나도 집안에 있는 강아지 걷어차니까 남들도 걷어차버려.
고귀하게 되면 흥미거리가 될 것이고 고귀하지 않으면은 흥미롭지 않게 되잖아요.
예, 그게 예수님이 하신 일이에요. 예수님이 할 때 항상 언어를 고귀하게, 모든 생명체는 일체중생 실유불성처럼 최고로 존중받아야 할 존재라는 식으로 이름을 붙여줬어요.
네, 음, 예, 예, 아하,
물론 부처님은 그 오백 년 전에 천 년 전에 부처님이지만은 그분의 그 행위와 말뜻을 그대로 실행하신 분이야.
음,
부처님은 일체중생 불성이죠. 뭐, 뭐 불성이 있어도 천상천하 유아 독존이라 했어요. 모든 존재는 나 위에는, 나는 나 위에는 더 내, 내가 제일 존귀한 거야.
음,
존중받아야 할 존재야. 모든 생명체 나는 내가 천상천하 유아 독존, 내가 제일 중요하다 보다 전 세계에서 제일 중요하니까 이 존중받아야 할 존재라는 뜻이에요.
음.
근데 사기꾼이라고 하면 내 기분 좋아 안 좋아?
안 좋죠.
그 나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왕자야 하면 어떻노?
예, 좋죠.
근데 기분이 막 up이 되는 거야. 이게 듣기만 해도 기분이 up이 되는 거야.
예. 그러니까 그렇게 주, 예,
그게 예수님, 부처님이 하신 말씀을 그걸 실행한 게 바로 예수님이에요.
예.
예.
그러니까 그렇게 그 시절에도 이제 이름에 대해서도 때로는 개명을 했었다는 거네요.
아니, 예수님이 최초예요.
예, 그러니까 예.
예. 그 계명, 아, 그 최초 계명 창시자가 예수님이에요.
음, 음,
왜? 세, 그, 그전에는 세례명을 주면은 그냥 이름 따로 세례명 따로 했어요.
음.
예수님은 어떻게 했죠? 이름이 아니고 새 이름을 준 거예요.
아, 그러니까 현재 현재 부르던 이름 뭐 예를 들어서 한국으로 말하면 개똥이, 새똥이 이런 이름이 있었는데, 예,
그런 역사적으로, 예. 야, 개똥아 이랬던 걸, 어, 뭐, 김영삼, 이렇게 해준 거예요, 이제.
예. 세례명이라는 것을 절대 새로운 이름을 지어준 거네요.
예.
예를 들어서 절에서는 법명을 내려준 것처럼 보살계나 뭐 이런 걸 내려준 것처럼 그러니까 그 시절에 새로운 이름을 지어줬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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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니까 이름의 개명 문제는 그럼 몇천 년이 된 거네요.
예. 이천 년, 예수님이 최초였어요. 역사적으로.
야, 그러면 예수님, 예수가 그 이름을 뭐 그 계명을 내려준 이유는 뭘까요?
역사. 사람들이 너무 시겠다. <laughs> 그 말은 안 되겠고.
예,
지금도 얼마 전까지 하면 우리가 뭐 개똥이야 불러라 이래 했잖아요. 이천 년 전에 어땠을까요?
네. 뭐 개똥이 쇠똥이면 개똥이 같은 사람에서 벗어날 수가 없었겠죠.
살로 살, 살았죠.
예,
그걸 너무 안타까워해서 사람은 좋은 이름을 주면은 그 이름에 맞는 생활을 한다.
예. 아, 그러니까 만약에 돌쇠야 그러면 그 돌쇠 같은 살고,
도세처럼 살고, 대왕아 그러면 대왕님 그러면 대왕님처럼 살고.
예, 예를 들어서 공주님 하면 공주님 같이 살고, 야, 그러한 이름의 그 엄파, 어떠한 음파 파장의 에너지의 역할도 있지만 이름에 불려지는 어떤 쓰여지는 모양새에 따라서도 좀 좋고 나쁘고 한 거겠네요.
그렇지. 예, 그 모양새가 내가 창시한, 그때는 예수님이 이 학문을 창시하지 못했어요.
네,
그 학문을 창시한 게 모양새를 미추풍빈.
네, 네. 어,
요것도 이제 아직 인류 역사에 없는 단어예요.
음,
이름에서 미추풍빈을 제가 만들었어요.
음,
그 고개의 모양, 형태의 모양, 아름답고 추하고 풍요롭고 가난할 빈자.
음, 음,
뭐, 사람 모습 이름에서 미, 미가 아름다운 미자거든요.
네, 네, 네.
그러면 사람 글자 모양도 아름다운 뭐 글자가 있어요.
음, 네.
추한 글자가 삐죽삐죽 튀어나와가지고 이렇게 쭉 나와가지고 이러면 미 삐죽 나오면 어떻나?
음, 예.
뭐, 뭐 삐져가지고.
좋지 않겠죠, 뭐.
<laughs> 예.
아무튼 오늘은 창명의 시조가 그 옛날에 몇천 년 전에 아무튼 그 예수가 창명을 시작을 하지 않았느냐, 그것이 바로 세례명이 창명 아니냐 이런 말씀이고, 또 부처님 쪽에서도 어떤 그런 법명 아무튼 그런 걸 내려줌으로 해서 나름대로 어떤 새로운 이름을 지어줬고, 새로운 이름을 지어주게 된 것은 그 이름에 따라서 그 사람이 그렇게 변하더라.
예. 예, 예. 본명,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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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에? 그래서 이름은 아주 중요한 것이다라는 거에 대해서 중요한 말씀 오늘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laughs> 예, 그래요.
거기 건강하세요.